플래시, 플래시로 뭘 도와줘야 되지?
점사 말고 그냥 권총 쓸 때.
그냥 로머가 엄청 좋은 것 같은.
네.
이거 권총도 되게
좀
도와줄 게.
빠르던데 근데.
데미지가 좋은, 좋은, 좋은
네.
아, 얘 얼굴 진짜 부담스러워.
아!
가리고 싶어.
그거
Yung God when I ride up, not too many that could fuck with me. Never hung up on
빨간피. 어, 들켰네.
히마 뒤에 봐야 될 것 같아. 나 비라니.
한 번 다운, 한 번 다운.
어, 게이득?
계단에서 한 명 더. 한 명 더 다운.
잠깐만,
계단에 한 명 더. 히바나 위에.
You are screwed.
Fifteen seconds left.
어쩔 건데?
대박.
아, 와, 개 좋은.
Friendly victorious. Hostile eliminated.
오, 앵간한데? <laughs> 앵간한데?
개잘하는데요?
와, 진입, 진입 앵간히 잘 막는데요?
오, 러시 절대 못 뛰겠는데?
어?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어디지? 어, 피지 방패예요.
일 층.
피지 방패, 라스트 피지 방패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뭐.
방패 대 방패?
Just you and me.
오, 어.
방패 대 방패.
플랜티 절대 못 할 것 같은데.
I'm taking you down.
이게 말하는 거 되게 무서워.
험, 험함, 입이.
그 입이 좀 많이 험한데. 삼십 초 동안 이렇게 뻐기고만 있어도 되겠다. 어?
어?
플랜트 막혀요?
아니야, 아니야. 그냥
아,
맞아.
쫄아가지고.
그냥 본 거야.
쓰는 거구나.
아, 놀라라.
Fifteen seconds.
화났어.
빡치겠다.
Time expires in ten seconds.
에이, 이겼다.
그냥 뛰어오지?
Five seconds to go. Op four eliminated.
아, 저걸
어허.
Mission successful.
죽었어.
<laughs>
아, 어떡해.
아, 불쌍해.
<laughs> 못 달려와.
Shield deployed.
몽타뉴. 아, 찐따해?
Too slow.
찐따? 너 찐따냐? 찐따 새끼. 붙어볼까요?
그 몽선유 밑에 그 사람 있어요. 애쉬.
아, 너무 불쌍해.
애쉬, 애쉬, 여기, 애쉬, 여기.
어, 성광.
애쉬 어디?
안쪽으로.
미지근.
반대쪽 계단은 봐드릴게요. 그쪽 계단만 봐요.
갈게요, 이쪽으로.
반대쪽 계단 마에로 볼 수 있어요.
안 나온다, 안 나온다.
안돼.
좋았어요.
여기 삼 층 맞기 괜찮?
나 위, 위에 위에요 위에요.
위에 저, 어, 뒤에, 위에 둘이요. 위에 둘, 둘, 둘. 라이언하고 마베리. 다 들어왔어요. 다 들어왔어요.
아, 나 코너 코너 코너. 아, 코너 속에 작은 코너. 아이, 머리.
유튜님 계단 조심.
안녕 친구들. 자칼 일 층에 있어요.
오케이.
콩 긁고 있는데 각이야? You are fuck. 계단 아래 있어요.
올라오면 얘기해주세요.
계단 아래서 그냥 baiting하고 있어요. 서로 뒤집어지면 어느 정도.
이쪽 봐주셔야 돼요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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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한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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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한테.
One op four remaining.
하나 일 층.
그죠, 여기? 탑승 어떻게 해요?
F.
아.
I'm scanning bound.
난
수류탄 조심.
머리.
수류탄 조심. 수류탄 조심.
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.
나와 몽타.
수류탄.
아.
어.
몽타 들어왔어 몽타. 몽타 B 들어왔어.
수류탄.
여기로 안 오려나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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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난 찐따야. 안 돼. 아.
Defuser, you need to destroy it.
어, 지금 통로 쪽에 있네요.
One op four remaining.
잡았어.
서로 어디다 한 거야?
어디 한 거지?
Defuser located.
여기 있네.
Disable it.
야, 뭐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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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이야 나?
저기 누워있으면 안 보일 줄 알았네.
Friendly disabled the defuser. Mission successful.
되게 다소곳이 죽었다. 매버릭 올라갔어요.
계단이 하나 있어요.
계단 일 층 하나. 라이언 이 층으로 올라갔어요. 위에서 올 거예요.
갇혔네.
I'm not done with you.
라이언 다시.
둘 다 지하, 지하 계단이야. 매버릭하고 라이언. 네, 그쪽 둘. 미란다 또 있는 거야?
네, 여기 학,
하나 더 올라, 하나 더 라이언.
Op four, last stop standing.
Last 어딘지 안 보여.
Five seconds to go.
저한테 있어요.
One friendly remaining.
안에 들어있네요.
Nice.
Time limit expired.
다 막아놓으셨네? 뚫렸나요?
네, 뚫렸어요.
네, trap도 뚫렸어요.
제가 확인하러 가볼게요. <laughs>
네. <laughs>
아! 방탄팩 안돼!
아,
아이고.
음, 안 먹었는데.
먹수류탄 다 빠졌고요. 먹으실? 제가 가르쳐드릴 테니까.
어, 어, <laughs> 진짜. 가자. 어, 먹었다.
응, 안돼. 응, 안돼.
아, 먹었어.
응, 안돼. 드론 여기 부실, 부실 사람. 아니, 아니야, 부실. 어, 됐다.
어, 저기, 이쪽에 있어요.
뭐야, 뭐야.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지나가, 어. 우측에 붙어있어요. 빠짐. 뒤로 빠짐. 나, 나가, 나가.
아, 칼빵 안 되네.
아, 매버릭 있어요.
여기 안 들어요.
그쪽 매버릭 있어요. 봐주셔야 돼요.
드론 들어가요, 밴디님.
Be advised, Op four has located a bomb.
십 초 남아.
어, 뭐야. 아, 올뱅.
fifteen seconds.
매버릭 땅굴 쪽.
Fires in ten seconds. Five seconds left. One Op four remaining.
아, 개꿀잼.
와, 클래시 좀, 개, 개 괜찮은데?
<laughs>
아, 재밌어.
어, 오인퍼 타니까 개
어, 여기, 아씨, 메모리 뭐 소리 안 들려.
어, 불비죠. 매버릭, 불, 매버릭이다 불리면 개사기네.
어, 소리.
가버리네.
큐익이 더 빨라진 것 같아. 안돼, 안돼, 안돼.
매버릭 뚫는다. 매버릭 뚫어요.
아,
또 메모리 뚫는 데 다 있어요.
아, 나 에콘. <laughs> 잠깐만.
어, 저기.
버리가 들지 마라.
기역자 만드는 거 봐.
버리가.
뭐야? 뭐 하는 거야?
어쩔 거, 어쩔 건데요, 어쩔 건데요, 우쭐 건데요, 우쭐 건데요.
불비가 답이 없네.
<laughs> 다 쓴 거 같은데.
아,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?
다 썼다, 다 썼다.
아, 잠깐, 이거 어떻게 들어가?
안에 있어요.
와, 블리츠 온다, 블리츠 온다, 블리츠 온다.
오,
안 먹어. 오.
아, 불비, 불비, 불비 있어요.
아싸, 부상이다.
어, 들어가고 들어. 뭐야?
블리치 부상, 블리치 부상.
Op four, last
오,
아니네.
operator standing.
어, 불비였나? 불비였는 것 같은데?
살려, 살려.
누가, 누가 부상, 누가 부상 떴는데 누구지?
유리창 있었는데?
잠깐만요, 제가
잠깐.
부상.
어, 됐다.
어딜. You are fucked!
핑, 핑 들어줄, 아, 저기다.
어, 너, 나이스.
Op four eliminated.
You